무슨 소리야? 영상. 안녕, 여러분. 자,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여러분과의. 보이시나요? 제 이 희생이 보입니까? 여러분이 퀴즈를 너무 잘 맞춰서 제가 <laughs> 공약 지킨 이 중천금의 여성이 보이십니까? 무섭죠? 가오나시, 가오민정, 민정나시. 진짜로 약속을 지켰습니다. 아주 민정씨 맞니? 사실 대타를 세워도 됐을 것 같아요. 깜놀. 오늘 완전 핫한데 댓글창. 자, 여러분. 어제 신라호텔 라이브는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거기서 meetup이 진행되고 제가 되게 보러 가고 싶어요. 인생 잘 아, 캡처하지 맙시다. <laughs> 캡처하지 맙시다. <laughs> 여러분, 저 시집 가야 됩니다. 우리끼리만 보고 아닌 걸로 해주시죠. 할로윈이 원래는 오늘이 맞아요. 10월 마지막 날이라서 10월 31일로, 요일에 상관없이, 왜냐면 미국 명절이니까. 미국은 어머니의 날도 5월 둘째 주 토요일 이런 식으로 요일로 딱 정하잖아요. 그래서 할로윈도 10월의 마지막 날, 오늘이 맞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좀 야근하고 이런 근무 직장인들도 있고 주말에 좀 붉은 불토를 즐기는 문화 때문에 지난주 주말로 좀 땡겨서 다들 치르셨죠. 하지만 실제로 오늘은 할로윈이 맞기 때문에 우리는 방송에서는 10월 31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가오나시 챙겼습니다. 소개팅 남자 가오나시. <laughs> 사실 남자 가오나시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아이들이 trick or treat 이렇게 해서 사탕을 받아가는 날인데 저희는 이렇게 코스튬만으로 좀 분위기를 내봤고요. 오늘 또 비트코인이 태어난 지 10살이 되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10주년을 딱 맞이한 날이라서 오늘도 아주 풍성한 소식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방송 가나요? 안녕하세요. TVCC 암호화폐 캐스팅 방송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정오 시간을 책임질 캐스터 강민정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관련된 국내외 다양한 정보를 블록체인 투데이와 함께하세요. 10월 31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이 탄생한 지 꼭 10년이 되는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변동 없이 고요한 가운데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1위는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오늘 가격대는 0.3% 내리면서 722만 원에서 움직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에도 큰 오름이나 큰 내림이 없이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비트코인이 환경을 심각하게 파괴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하와이 대학의 기후연구팀이 암호화폐가 더 대중화되면 2048년 이전에 지구온도가 2도 넘게 올라갈 거라고 예측했는데요. 비트코인의 채굴 과정에서 들어가는 전력이 과도하게 많고 또 탄소 배출량도 높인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1비트코인 거래에 한 가정이 일주일 동안 쓰는 양보다 더 많은 전력이 소비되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보다도 그래프 움직임이 더 작은 모습이죠. 오늘 아침 6시에 약간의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로는 0.76% 상승하며 48만 2천 원 선의 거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덴마크의 한 레스토랑이 1,400개 이상의 식당에서 이 비트코인 캐시를 결제 수단으로 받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이오스입니다. 이오스가 중국의 블록체인 평가에서 5개월 연속 1위를 달성했습니다. 중국의 공업정보화부에서는 매달 블록체인과 가상화폐 기술평가 순위를 발표하는데요. 이오스가 기초기술 부문에서 압도적인 평가를 받아 10월에도 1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오스 가격은 여타 다른 종목들보다도 더욱더 안정된 모습이죠. 변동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0.1% 이내에서 등락하면서 아주 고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5,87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는 거래량 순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전 세계 암호화폐 총 거래량은 12조 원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조 원 줄었습니다. 이 가운데 비트코인의 비중은 54.1%로 전일과 거의 같은 모습입니다. 즉 거래량은 10% 정도 줄었지만 비트코인의 비중에는 변화가 없는 모습인데요. 여전히 시장 알트코인보다는 대형 코인에 의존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오늘도 투자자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받은 종목들 거래량 순위를 통해 알아봅니다. 이 시각 국내 후오비 거래소에서는 비체인의 인기가 상당히 높은 모습이죠. 하지만 2.33% 하락하면서 하방 압력이 조금씩 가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세는 11.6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거래량 순위 목록에 새로 진입한 코인 바로 SNT 눈에 띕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인데요. 가격이 이렇게 들쭉날쭉했던 모습인데 간밤부터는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 시각 가격은 0.64% 상승하면서 41.3원을 기록 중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지난 6월 발행된 이더리움 기반 암호화폐로 보안성이 뛰어난 차세대 메신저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텔라 루멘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꾸준했던 모습이 보였고요. 현재가는 0.68% 마이너스가 나오면서 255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텔라는 최근 저평가된 알트코인으로 뽑혔습니다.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 IDCM의 경영이사가 레이븐코인 데로와 함께 스텔라를 꼽으며 주목할 필요가 있는 저평가된 토큰이라고 말한 건데요. 그는 초당 거래량이 이더리움의 100배 수준이라면서 이더리움보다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한편 해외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이 전일의 하락을 딛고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토마스 리가 비트코인의 가격이 2만 달러를 회복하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니라며 또다시 긍정적인 시각을 내놓은 건데요. 암호화폐는 현재 산업 초기이며 5천만 개의 암호화폐 월렛이 산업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시간 30일 코인베이스는 총 3억 달러, 우리 돈으로 3,418억 원 규모의 시리즈 E 투자를 마쳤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운영 책임자 아지프 하지는 회사 내부적으로 기업 가치를 약 80억 달러 이상, 9조 1,200억 원 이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시리즈 E 투자란 스타트업이 투자 자금을 조달하는 5단계 중 마지막 단계에 해당합니다.
한편 유명 벤처 캐피털리스트 팀 드레이퍼가 비트코인이 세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드레이퍼는 최근 열린 크립토 인베스트 서밋에서요, 인터넷이 국가 간 경제를 사라지게 했듯이 비트코인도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라며 비트코인 가격이 2022년까지 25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다시 내놨는데요. 아울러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확장을 위한 솔루션으로 간주되고 있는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비트코인의 활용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블록체인 투데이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오늘의 블록체인 이슈 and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덕분에 부동산 거래가 더 간단해질 전망입니다. 바로 종이 증명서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국토교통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블록체인 기반의 시스템, 즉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을 12월까지 완료할 계획인데요. 지금까지는 부동산을 거래하면 당국에 증명서를 제출해왔는데 연간 이것이 2억 건 가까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종이로 된 증명서는 위조, 변조에 쉽게 노출돼서 범죄가 일어나기 쉽고요. 약 1,300억 원의 연간 비용이 발생돼 경제적으로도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이 실시되면 데이터 형식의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고요. 대출을 할 때도 은행에 증명서를 따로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비용도 절감되고 종이 자원도 아끼면서 안전하고 투명하게 시스템이 운영되겠죠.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의 시범 서비스는 내년 1월부터 제주도 내 금융기관에서 운영된다고 하니까 제주도민인 불투 시청자분들은 먼저 만나보실 수 있겠네요. 향후 계약에서 등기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 통합 서비스로 확대 개편한다고 하니 그날이 기다려집니다. 다음으로는 거래소 소식입니다. 후오비 코리아에서 기존의 나스코인, 즉 네뷸라스의 입금을 중단한다는 소식인데요. 후오비 코리아는 지난 5월 네뷸라스의 입금 서비스를 시작한 후 기존의 네뷸러스를 새로운 네뷸러스로 지속적으로 스왑해왔습니다. 하지만 31일 오늘 오후 3시를 기준으로 기존 네뷸러스 입금 서비스를 중단하기로 네뷸러스 측과 협의 후에 결정했다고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다음은 상장 소식입니다. 코인베네에서 SKB와 닷컴 토큰을 상장한다는 소식인데요. 먼저 SKB 코인은 사쿠라 블룸 코인의 약자로 이더리움 기반의 서비스 코인입니다. SKB는 전 세계 사용자들에게 마일리지와 할인권 또 상품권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SKB 코인의 입금 시간은 오늘 오후 4시, 거래 시간은 내일 오후 4시, 출금은 오는 2일부터 가능합니다.
또 닷컴 토큰 MTC는요, 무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구축됐고 도카데믹이 발행을 했습니다. 현재 라틴 아메리카의 20개 나라에서 오픈돼서 무료로 원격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또 수천 건의 무료 상담 정보가 블록체인에 저장되고 발행된 토큰, 즉 MTC를 사용해 의학 연구에 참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는 블록체인 관련 행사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11월 7일 양재동 더케이 호텔에서는 2018 국제 저작권 기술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블록체인과 저작권 기술의 미래라는 주제 아래 저작권 보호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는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 논의하고 저작권 기술의 발전 방향을 모색합니다. 아울러 TBCC에서는 세계 시장 진출을 함께할 우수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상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추천과 지원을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서포트할 예정입니다. 준비된 프로젝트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TVCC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숨은 코인 찾기 시간입니다. 앞서 IDCM의 경영이사인 앤드류 윙이 저평가된 토큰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며 세 가지를 꼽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앤드류 웡이 추천한 미래 가치가 있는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은 레이븐 코인입니다. 레이븐 코인은 원래 비트코인 codebase 위에 구축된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현재 전체 시가총액 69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레이븐 코인의 목표는 특정 홀더에서 다른 홀더로 토큰과 같은 자산을 전송하는 데 최적화된 블록체인입니다. 또 레이븐 코인은 ASIC 하드웨어로 인한 채굴의 중앙 집중화를 해결합니다. 또 공정한 작업 증명 방식의 마이닝과 오픈소스 코드를 통해 보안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졌는데요. 이 레이븐 코인은 지난 8월에 발행된 이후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8월 발행과 동시에 업비트에 상장된 걸 시작으로 바이낸스 등 국내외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이 됐습니다. 네, 오늘은 레이븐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앤드루 윙이 추천한 또 하나의 전도 유망한 코인, 내일 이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시청자 포토입니다. 닉네임 바카님께서 양양 솔비치의 풍경이라며 사진 한 장을 보내주셨습니다. 쓸쓸한 가을 정취가 너무 잘 느껴지죠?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 미국 명절로는 핼러윈, 또 비트코인에게는 10살이 되는 오늘입니다. 각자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실 생각인가요?
오늘 블록체인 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11월에 다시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방송 재밌게 보셨다면 TVCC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곧바로 이어지는 3분 톡 시간에서 만나겠습니다. 화면이 나옵니까요? 안녕. 떡락이지만 불투 보면서 웃는다고 하신 분 아주 뿌듯합니다. 여러분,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늘 가오민정으로 둔갑을 해봤고요. 오늘의 3분 톡, 일단 어제 현장에서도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아이고 불편해. <laughs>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저희가 나가기 전에 많이 공지를 최대한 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좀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얼마 전, 저번 주인가요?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블록체인 소년소녀라고 불리는 그 중국의 왕홍들이 우리나라에 옵니다. 미녀군단 한 6, 7분 정도로 구성이 돼 있던데 제가 이 중국 측과 좀 콜라보 방송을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현재 접선을 시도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같이 라이브 방송이 아니더라도 어떤 같은 체험, 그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맛집이나 이런 데도 좀 탐방을 할 거라고 하고요. 유튜버 중에 좀 블록체인계에서 유명한 블록체인 대부 유튜버도 만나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그분들과의 또 콜라보 방송 저희가 또 팔로우를 하면서 취재를 해가지고 저도 많이 친구가 돼서 친해져서 여러분에게 좀 방송을 캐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인데 다들 저를 보고 조금이라도 웃으셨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오늘 아, 요거 있죠. 비트코인 10주년. 비트코인이 정확히 2009년 10월 31일에 탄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BBC에서 방영된 다큐멘터리도 살짝 보고 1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좀 정리를 해봤었는데 오늘은 가오나시에 묻혀서 이거 정리가 <laughs> 잘 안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비트코인 2009년 10월 31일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일본인으로 추정은 하고 있지만 이름만 그럴 수도 있다. 이 사람이 누군지는 모른다는 점. 익명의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발명이 됐고 논문을 통해서 발표가 된 이후로 10초 남았다고요? <laughs> 비트코인 어쨌든 생일 축하하고 여러분 내일도 더 신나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